안녕하세요. 골드만 싹쓰리입니다. 오늘은 미국의 알래스카와 하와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알래스카는 지금 인구가 칠십사만 명에 불과합니다. 아주 넓은 땅인데 인구가 적죠. 그 다음에 원주민은 전체 인구의 칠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. 남북으로 천오백 킬로미터, 동서로 천삼백 킬로미터. 그래서 그렇게 넓은 땅이 되겠죠. 그다, 그렇지만은 이 알래스카에서 연결되는 북태평양 쪽에서 알래스카에서 러시아의 그 캄차카 반도 쪽, 그다음에 이제 오호츠크 쪽으로 연결되는 알류샨 열도, 이게 이제 상당히 이제 길죠. 그래서 이제 이 알류샨 열도의 맨 그 서쪽 끝은 이제 러시아 영토가 되겠지만은 이 알류샨 열도의 대부분은 미국 땅이 되겠습니다. 이 알류샨 열도가 상당히 길기 때문에 이 알류샨 열도를 포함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알래스카 동쪽에 있는 팬핸들이라는 지역까지 포함하게 될 경우에는 그 길이가, 동서의 길이가 기존의 천삼백, 천오백 킬로미터에서부터 사천팔백 킬로미터까지 상당히 길어지게 되는 거대한 미국 땅이 되겠습니다. 이 알래스카가 처음 인간의 문명에 접하게 된 것은 천칠백사십일 년, 요때는 이제 조선의 영조대왕 때가 되겠죠. 천칠백사십일 년에 러시아의 유명한 표트르 대제, 표트르 일 세가 의뢰를 해서 덴마크의 탐험가인 베링이 이곳을 발견하게 되고, 그래서 요것이 이제 베링 해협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러시아의 영토로 흡입이 된 것이 천칠백사십이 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여기는 북아메리카, 여기 남아메리카 되겠죠. 북아메리카는 뭐 캐나다, 미국, 그다음에 이제 멕시코가 있겠고요. 여기 이제 중미 쪽에 이제 뭐 여러 나라들이 있죠. 온두라스라든가 뭐 아, 있고요. 여기 이제 알래스카가 이쪽이 이제 원래 러시아 땅인데 이 러시아에서 이렇게 건너온 거죠. 베링이 그 표트르 일 세의 의뢰에 의해서. 그런데 이제 알래스카가 여기가 이제 천오백 킬로미터, 천오백 킬로미터 이 정도 길이가 되는데, 이쪽에 이제 알류샨 열도가 있죠. 이 알류샨 열도가 아, 이쪽에 러시아의 캄차카 반도 오호츠크 쪽으로 뻗어나가죠. 이 중에서도 이제 이 맨 끝에 있는 것은 이제 러시아 땅이 되겠고, 대부분의 영토는 미국 땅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는 이제 그 팬핸들이라고 그러죠. 팬핸들이라는 이런 또 지역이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합할 경우에 이 길이는 전체적으로 길이에서 사천팔백 킬로미터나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남아메리카 대륙을 볼 것 같으면은 여기 브라질이 있고, 요 밑에 아르헨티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사이에 이제 여기 이제 페루, 칠레가 있고, 요 사이에 이제 볼리비아가 있죠. 볼리비아가 있고, 볼리비아 다음에는 이제 파라과이가 있고, 아, 이쪽에는 이제 그 맨 끝에는 어, 브라질과 아르헨티나 경계 지점에는 우루과이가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또 적도 지방에는 이제 에콰도르가 있고, 요 위에 바로 이제 콜롬비아, 그다음에 베네수엘라가 있고요. 이 밑에는 이제 기아나 뭐 수리남 뭐 이런 나라들이 있습니다. 아, 여기는 이제 <clears throat> 아, 미국의 이제 그 플로리다주가 되겠고, 여기에 이제 쿠바와 도미니카 공화국, 아, 푸에르토리코 등의, 아, 여기에 이제 그, 아, 그 이제 있죠. 어, 이 나라들이 있는 걸로 돼 있고, 버뮤다 해협이 이쪽에 존재하고, 여기가 이제 멕시코만이 되겠습니다. 카리브해죠, 카리브해. 에, 천팔백육십칠 년, 아, 천팔백육십칠 년이면은, 아, 미국의 링컨 대통령이 재위를 했던 게 천팔백육십 년부터 천팔백육십오 년까지죠. 아, 천팔백육십오 년에 링컨 대통령이 암살을 당하고 난, 아, 바로 그 두 번, 아, 이 년이 지난 후에 천팔백육십칠 년에 아, 미국의 국무장관인 슈어드가 크림 전쟁으로 재정적으로 곤란해진 러시아로부터 이 알래스카를 단돈 칠백이십만 달러, 아, 우리 돈으로 뭐 칠십오억 원, 어, 백억이 안 되는 돈에 매수를 하게 되고, 이게 이제 투자의 대박을 이루게 되겠습니다. 아, 그 당시에 이제 러시아는 크림 전쟁이 이제 크림 반도가 이제 바로 그 흑해 북쪽에 있는 게 크림 반도가 되겠죠. 이 크림 반도에 대대적으로 있던 것이 우크라이나가 되겠고, 이 우크라이나와 뭐 그다음에 이제 그 밑에 있던 오스만 제국, 아, 그다음에 이제 그 주변에 흑해 주변의 나라들인 뭐 이제 뭐 불가리아, 루마니아 <clears throat> 와 그다음에 러시아, 그다음에 이제 저쪽 어, 서유럽 쪽에 아, 영국, 프랑스, 뭐, 뭐 오스트리아 뭐 이런 들이 이제 그 어, 참가한 크림 전쟁. 이 크림 전쟁이 이제 흑해 북쪽에 지금의 우크라이나 지역에서 역시 러시아가 전쟁을 하느라고 돈이 필요했기 때문에 러시아가 이 땅을 미국에다가 칠십오억 원에 팔았다. 그게 이제 천팔백육십칠 년 링컨이 죽은 이 년 후에 팔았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 땅에서는 그 당시에는 이게 뭐 사람들이 안 살고 아주 그냥 얼음 땅이기 때문에 인기가 없었지만은, 그 이후로 이 땅에서는 이제 석유, 금, 은, 석탄, 아연, <clears throat> 구리, 모래, 자갈 등의 자원이 풍부해서 석유 수입과 관광 수업이 엄청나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미국 정부에서는 이 알래스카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한테 무조건 일 인당 뭐 이백만 원씩인가 매달 주고 있습니다. 석유가 많이 나고 돈이 많이 벌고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곳에 살고 있는 인디언들, 미국 원주민들은 가만히 놀고 먹어도 한 달에 정부로부터 이백만 원씩 공짜로 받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일을 잘 안 하고 돼지같이 살만 띠룩띠룩 찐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. 뭐 당뇨병에 걸릴 위험이 있으니까 뭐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은 어떻든 돈을 받으니까 좋겠죠.
또한 이쪽에서는 철도 많이 나기 때문에 철광석으로만 해도 사천만 달러 이상, 사백억 원 이상의 돈을 벌어들이기 때문에 옛날에 칠십오억 원에 산 게 아주 대박이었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의 전 세계에서 석유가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은 첫 번째는 중동지방이고, 두 번째는 그 남아메리카의 베네수엘라가 되겠고, 세 번째가 이 알래스카가 되겠습니다. 알래스카에는 아주 큰 강인 유콘강이 있는데, 이 유콘강은 캐나다로부터 출발을 해서 알래스카의 미국을 지나서 베링해로 흘러 들어가는 길이가 삼천칠백 킬로미터의 강이 바로 유콘강이 되겠습니다. 하와이를 볼 것 같으면은 하와이는 이제 여러 개의 섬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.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요 맨 밑에 가장 큰 섬이 이제 하와이 섬, 아, 아, 빅 아일랜드라고도 하죠. 그 다음에 이제 요 위에가 이제 마우이 섬, 그 위에가 오아후 섬, 여기에 이제 호놀룰루가 있네요. 오아후 섬에 맨 위에가 이제 카우아이 섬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 개의 섬으로 구성된 것이 하와이가 되겠습니다. 아, 인구는 아, 지금 백이십이만 명이 되겠고, 아, 이 중에서 맨 위에 있는 어, 카우아이 섬이 가장 오래된 섬이고요. 전체적으로 보면은 열일곱 개의 섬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, 환초라든가 전체 백삼십이 개 섬으로 구성된 제도가 되겠습니다. 아, 미국 본토에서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죠. 사천 킬로미터 거리에 있으며, 가장 큰 섬인 제일 남쪽의 하와이 섬에서부터 좌북쪽의 꿀의 환초까지 길이는 이천사백 킬로미터 거리에 상당히 이제 그 멀리 떨어져 있죠. 화산 분출로 만들어진 제, 섬 제도가 되겠습니다. 카누를 타고 건너온 폴리네시아인 민족이 여기 원주민으로 살고 있으며, 훌라춤이 유명하죠. 그 다음에 이제 조그만 기타인 우쿨렐레가 또 유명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. 사탕수수가 잘 되고 파인애플 농장이 잘 되고 있습니다. 천칠백칠십팔 년, 아, 요때는 이제 조선의 정조대왕 때가 되겠습니다. 아, 이때 이제 영국에 제일 먼저 이 섬을 이제 그 점령을 하게 되죠. 아, 영국의 제임스 쿡 선장이 이쪽에 도착을 해서 아, 샌드위치 백작을 생각을 하면서 이 섬을 샌드위치 섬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. 어, 원주민과의 전쟁을 하다가 제임스 쿡 선장이 사망을 하고, 아, 그의 시체는 원주민들에 의해서 손상되게 되었습니다. 하와이 맨 밑에 있는 제일 큰 섬인 하와이 섬에는 이제 마우나케아 산이라고 있는데, 마우나케아 산은 가장 높은 휴화산, 이미 이제 화산 활동을 안 하는 화산이 되겠습니다. 해수면으로부터, 그러니까 물, 바닷물 표면이죠. 해수면으로부터 사천이백 미터에 이르고 어, 있죠. 그래서 에베레스트 산이 높이가 팔천팔백사십팔 미터니까 에베레스트의 딱 절반 크기 산이 마우나 케아 산이 되겠습니다. 하지만은 이 산은 해저 맨 밑에 바닷속 맨 깊은 곳으로부터는 만 백 미터에 달하기 때문에 그 해저로부터를 따지면은 에베레스트의 팔천팔백사십팔 미터보다도 더 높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하와이 섬을 우리가 이제 맨 밑에 이제 큰, 제일 큰 섬이 하와이 섬인데 우리가 빅 아일랜드라고 부르죠. 이 섬의 동쪽 끝에 있는 킬라우에아 화산이 있는데 이 화산이 천구백팔십삼 년에 폭발을 해서 규모 지진 육 점 구를 기록을 하게 돼 있고, 그 당시에 천구백팔십삼 년에 용암이 이제 사 일째 계속 흘러서 가옥이 스물여섯 채가 파괴되었다는 뉴스 기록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